영화 친구에 나왔던 많이 컸네.
많이 컸네.
실질적으로 키가 컸다라는 의미가 아니죠. 어떤 위치가 예전보다 더 높은 위치, 잘 나가다, 거물이 되다, become a big shot. Big shot이라는 게 거물이에요. 그래서 거물급 인사가 되다. 아니면은 예전에는 좀 나약해 보였던 친구가 이제는 강인해졌네 라는 거죠. 또 좀 세졌다. 강인한 인물을 tough guy라고 가요. 그래서 become a tough guy 가게 되면 너 좀 세졌다. 그러면 대사 한번 바꿔볼까요? So, you've become a big shot now? 질문으로 가는 게 여기서 맞을 것 같아요. 많이 컸네? 라는 거. 이제 예전과 달리 거물이 됐다라는 거니? 뭐라는 거죠. 그래서 so, you become a big shot now? 그래, 너 이제 거물 됐니? 아니면은 강인해지다, 세지다 라고 가서 so, you become a tough guy now? 이제는 tough guy가 됐니? 라는 거죠. 그런 표현으로 갈 수가 있겠습니다.